안녕하세요, 쫑토이입니다. 오늘은 디즈니월드 오십 주년 기념 맥도날드 해피밀 장난감들을 보여드릴게요. 올해 디즈니월드 오십 주년을 기념해서 미국 맥도날드에서 무려 오십 가지의 해피밀 장난감을 출시했는데요. 출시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 갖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을까 했는데 뉴욕 지니에서 직접 구하신 해피밀들을 판매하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을 골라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총 오십 가지의 피규어들이 있고 피규어 뒤에 세우는 배경에는 디즈니월드의 네 개의 테마파크인 매직킹덤, 할리우드 스튜디오, 애니멀 킹덤, 엡캇의 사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그 오십 가지 중에서 열세 가지를 구매했습니다. 그럼 하나씩 뜯어서 살펴볼게요. 각각의 장난감마다 이렇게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고유 번호가 적혀 있는데요. 저는 일 번부터 숫자 순서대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 번은 바로 미키마우스입니다. 여기 Celebration 미키마우스 이렇게 적혀 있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배경과 발판 그리고 미키마우스가 들어있습니다. 미키마우스여서 그런지 배경은 매직킹덤이고요. 이 배경이 lenticular여서 매직킹덤의 낮과 밤을 볼 수 있어요. 너무 예쁘죠? 제가 이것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사고 싶었어요. 뒷면도 너무 예뻐요. 매직킹덤은 이렇게 캐슬 문양이 들어가 있고 매직킹덤도 적혀 있고요. 와, 이거 뒤도 너무 예쁜데요? 은은한 펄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쁘네요. 미키는 디즈니월드 오십 주년 기념 의상을 입고 있고요. 미키와 미니, 도널드, 데이지, 그리고 구피와 플루토, 칩, 데일 요렇게가 오십 주년 기념 의상을 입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경을 여기 발판에 이렇게 꽂아주고 미키 발바닥에 있는 구멍을 여기 발판에 꽂아주면 짠! 완성입니다. 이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커서 깜짝 놀랐는데 역시 크니까 더 귀엽네요. 여기 발판에도 월트 디즈니 월드 하고 오십 주년 기념 그 문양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 예쁘다. 다음은 이 번. 이 번은 플라운더예요.
플라운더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플라운더의 배경은 할리우드 스튜디오입니다. 할리우드 스튜디오도 이렇게 낮과 밤을 모두 볼 수 있어요. 할리우드 스튜디오 배경 뒤에도 이렇게 어, 너무 예쁘죠? 무슨 코인 같아요. 할리우드 스튜디오, 스튜디오는 되게 작게 써있어요. 이렇게 할리우드 스튜디오라고 적혀있고 할리우드 스튜디오의 상징물인 타워 오브 테러가 이렇게 그림으로 들어가 있고요. 너무 예뻐요. 플라운더 너무 귀엽죠? 플라운더는 이렇게 지느러미가 움직이네요. 플라운더도 조립해볼게요. 짠! 너무너무 귀엽죠? 이번 해피밀 진짜 최고예요. 세 번째는 칠 번 데일입니다. 데일이는 셀러브레이션 데일이라고 적혀있고요. 역시 데일이도 오십 주년 기념 의상을 입어서 셀러브레이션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아요. 짠! 데일이도 역시 매직킹덤 배경이고요. 배경은 앞에 봤던 미키마우스 배경과 똑같습니다. 이래서 제가 매직킹덤이랑 할리우드 스튜디오, 애니멀 킹덤, 엡캇 이렇게 각각 하나씩 구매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보다 보니까 예쁜 캐릭터도 너무 많고 또 그 캐릭터들의 짝을 맞춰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열세 개가 됐어요. 제가 정말 애정하는 데일이 너무 귀엽게 나왔죠. 입이 뭔가 약간 조커 같은데? 그래도 귀엽네요. 역시 오십 주년 기념 의상을 입고 있고요. 너무 귀여운 데일이에요. 짠! 어, 너무 귀엽죠, 진짜. 다음은 구 번 셀러브레이션 미니마우스입니다. 미키는 일 번인데 왜 미니는 구 번일까요? 둘이 왜 안 붙여놨을까? 짠! 기념 의상을 입고 있는 미니도 매직킹덤 배경이에요. 미니는 특별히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고정이 되어 있네요. 미니도 오십 주년 기념 의상을 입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예쁘죠?
짠! 미니 완성! 미키랑 같이 보니까 더 예쁘죠? 다음은 십일 번 브루니입니다. 겨울왕국 투에서 브루니가 정말 귀엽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꼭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해피밀로 나와서 구매를 해봤어요. 드디어 새로운 파크, 엡캇입니다. 엡캇의 상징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엡캇의 낮과 밤을 볼 수 있어요. 엡캇 배경도 이렇게 뒤에, 어, 진짜 예쁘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브루니 진짜 너무 귀엽게 나왔네요. 뭔가 개인적으로 브루니의 혓바닥이 이렇게 나와 있었으면 더 귀여웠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이 모습도 너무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하면 얼굴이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놓는 건가? 그럼 튀어나오는데? 어, 그냥 이렇게 놓을게요. 브루니는 배경 없이 그냥 겨울왕국 존에 이렇게 놔둬도 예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옆모습으로 두겠습니다. 다음은 이십팔 번 자크입니다. 제가 또 동물 친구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신데렐라에서도 신데렐라보다 그 자크랑 거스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십 주년에서 자크랑 거스가 나올 줄 몰랐는데 나와줘서 구매했습니다. 자크는 신데렐라에 나오는 주니까 당연히 매직킹덤 배경이고요. 이렇게 큰 자크 피규어라니 너무 귀엽네요. 꼬리까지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너무 귀엽게 잘 나왔죠?
짠! 귀여운 자크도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삼십이 번 심바입니다. 드디어 네 번째 파크 애니멀 킹덤이 나왔네요. 이 생명의 나무를 제가 참 좋아하는데 너무너무 예쁘네요. 뒤에도 생명의 나무가 이렇게 그림으로 들어가 있고 애니멀 킹덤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뒷모습도 왜 이렇게 예쁠까요? 심바는 짜잔 이렇게 장난꾸러기 같은 모습으로 나왔네요. 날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심바만 나와서 아쉬워요. 짜잔! 심바 완성입니다. 뒤에는 나무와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다음은 삼십오 번 바로 거스입니다. 아, 이 비닐을 통해서 보는데도 벌써 귀엽네요. 저는 자크보다는 거스를 또 조금 더 좋아하는데 뭔가 동글동글해서 귀엽지 않나요? 거스? 짠! 거스도 자크와 마찬가지로 매직킹덤 배경이고요. 거스 거스 너무 귀여워요. 배가 진짜 뚱뚱하게 나왔네요. 터질 것 같은 올챙이 배. 너무 귀엽죠? 꼬리도 있고 이렇게 커다란 거스라니 너무 귀엽습니다. 이 거스가 진짜 갖고 싶었는데 역시나 마음에 드네요. 자크와 거스도 같이 보면 두 배로 귀엽습니다. 다음은 삼십칠 번 앨리스에 나오는 모자장수입니다. 매드해터라고 적혀있고요. 제가 모자장수를 막 좋아하는 건 아닌데 앨리스 오너먼트들 모아놓은 곳에 같이 놓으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짠! 모자장수도 매직킹덤이 배경이고요. 모자장수가 진짜 잘 나왔어요. 다른 모자장수 피규어와 비교해봐도 꿀리지 않을 비주얼입니다. 주전자와 찻잔을 양손에 이렇게 들고 있고요. 되게 귀엽게 나왔죠?
배경이랑 같이 놓으니까 더 귀엽네요. 다음은 사십 번. 사십 번은 바로 그루트입니다. 디즈니 사이에 갑자기 마블의 등장이라. 마블 친구들은 이번 오십 가지 중에서 그루트랑 로켓 이렇게 둘밖에 안 나왔는데요. 그루트를 처음에 구매하고 로켓도 추가로 구매하려고 했는데 선착순에 실패해서 구매하지 못했어요. 짠! 그루트의 배경은 엡캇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내년엔가 엡컷에 가오갤 롤러코스터가 생긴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배경이 엡캇인가 싶네요. 그루트는 그 춤추고 있는 베이비 그루트 모습인 것 같고요. 어, 뭔가 너무 디테일해서 살짝 징그러울 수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얼굴은 매우 귀엽습니다. 그루트는 이렇게 발판까지 있어서 저기다가 조립하지 않고 그냥 따로 이렇게 놔도 좋을 것 같아요. 짠! 그루트 완성! 다음은 사십일 번 올라프입니다. 짠! 올라프의 배경도 브루니와 마찬가지로 엡컷이고요. 올라프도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 짠! 춤추고 있는 듯한 올라프의 모습 너무 귀엽죠? 그루트랑 자세가 똑같아요. 귀여워요, 둘 다. 다음은 사십삼 번 덤보입니다. 덤보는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마지막에 사기로 결정해서 구매를 했는데 엄청 크고 귀여운 것 같아요, 벌써부터. 짠! 덤보도 매직킹덤이 배경이고요. 정말 크고 귀엽습니다. 목도 돌아가고요. 진짜 귀엽죠?
짠! 덤보는 너무 커서 배경이 다 가려지네요. 그래도 너무 귀엽습니다. 덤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해피밀 꼭 구매하셔야겠네요. 너무 귀여워요. 덤보를 보고 나니까 브루니도 고개가 돌아가나 해봤거든요? 돌아가네요. 이렇게 하면 앞에 보는 게 되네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사십팔 번 바로 칩입니다. Celebration 칩 이렇게 적혀 있고요. 벌써 마지막이라니. 짠! 칩도 역시나 매직킹덤 배경이고 오십 주년 기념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데일이가 조금 더 귀엽게 나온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칩도 귀엽습니다. 오십 주년 기념 의상을 아주 멋지게 빼입었네요. 칩 자세는 약간 따란 이러고 있는 자세인데 데일이랑 이렇게 양쪽에서 자세를 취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오늘은 이렇게 디즈니월드 오십 주년 기념 미국 해피밀 장난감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렌티큘러로 만들어진 디즈니월드 배경들도 너무 예쁘고 피규어들도 대부분 자립이 되니까 배경 없이 전시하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특히 메인 캐릭터들은 디즈니월드 오십 주년 기념 의상을 입고 있어서 소장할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